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어, 오늘은 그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소프트 비닐이란 키트이 정말 그 혜성처럼 등장하게 되는데, 뭐 거기 관련된 제 개인적인 그런 이야기 들려드릴까 해요. 음, 어, 제가 고등학생 때, 고등학생 때 이제 요 소프트 비닐 키트이 국내 발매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 어, 인기가 있었던 뭐 드래곤볼, 뭐 가이버, 패트레이버, 뭐 북두신권. 이제 제가 고등학생쯤 됐을 때는 이제 더 이상 그 프라모델이 새로운 게 좀 잘 안 나오던 시기였고요. 그리고 뭔가 좀 이제 침체기가 되는, 그리고 뭐 저작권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 음, 프라모델이 그렇게 다양하게 발매가 좀 잘 안 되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어, 어릴 때부터 이제 프라모델을 좀 재밌게 만드셨던 분들은 이제 학생이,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뭔가 새로운 것을 그런 찾는 시점에서 어, 소프트 비닐 피규어가 이제 등장을 했죠. 그래서 저는 제가 요거를 가장 먼저 샀던 소프트 비닐 피규어거든요. 그래서 드래곤볼이에요. 네. 그때 이제 드래곤볼 뭐 만화는 정말 인기가 굉장히 있었고, 뭐 슬램덩크가 이제 나오기 전에 아마 굉장히 인기가 있었고, 그리고 뭐 그런 피규어를 좀 갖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강했었죠. 지금은 드래곤볼 피규어 뭐 이만 원대, 만 구천 원대에도 굉장히 그 고퀄의 컬러풀한 피규어를 너무 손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때는 그런 시스템이 아직 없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소프트 비닐 이런 거를 직접 사서 도색을 하고 이제 그랬던 시절이죠. 요거는 어 세미나 과학이라는 곳에서 그때 이제 한참 다양하게 여러 가지 제품을 발매를 해줬었는데, 뭐 재밌는 게 드래곤볼 캐릭터는 저작권 협정에 따라서 주 세미나 과학 교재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했는데, 여기 말고도 다른 데에서도 또 발매가 되기도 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 소프트 비닐 피규어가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신세계였거든요. 정말 그 막 와, 이런 게 드디어 우리나라에도, 저는 어 이제 하비재팬이나 이런 데서 구경만 했던 것들을 와, 문방구나 과학사에서 접할 수 있다는 그 사실이 정말 너무너무 정말 그 너무 좋아가지고 하루가 멀다 않게 정말 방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 제품은 그 할 얘기가 조금 이제 많아요. 많은데 어, 초창기 제품이라 신경을 되게 많이 썼죠. 요런 것도 어, 블리스터 팩이 들어와서 움직이지 않게 뭐 머리 부분, 몸통 부분, 그리고 이 베이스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 이제 스티커, 초심자들을 위한 스티커도 있고, 작은 부품은 또 별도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딱 봐도 이제 여의봉, 그리고 이 순간 접착제가 이제 들어가 있었어요. 순간 접착제인데 이제 이게 뭐 좀 새서 이렇게 변형이 좀 오기도 했는데, 아무튼 요런 포장 구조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처음이라 되게 기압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뭐 칼라 설명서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부품도까지 친절하게 돼 있고, 이제 그 칼라 설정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마치 그 프라모델 예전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칼라 설명서를 신경 써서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드래곤볼 시리즈 탄생이라고 돼 있고요. 어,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오일 피콜로가 이제 시판 예정이네요. 어, 이 손오공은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십오일 시판 예정이고요. 요거는, 요 소년 손오공은 일월 이십오일 시판 예정이라고 되어 있네요. 가격은 뭐 삼천 원, 뭐 오천 원. 지금 생각해보면 이 삼천 원, 오천 원이 굉장히 싼 금액이지만, 어, 그때 당시 기준으로는 그 싼 편은 아니었어요. 어떤 좀 고가였고, 근데 반면 일본 제품에 비해서는 정말 턱없이 쌌던, 굉장히 쌌던 그런 어떤 그 가격 구조를 이렇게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소프트 비닐이 너무 좀 생소한 이런 재질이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이 설명서가, 어, 모형 기초 지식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그 다시 한번 찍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정보들이 여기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 잘 보고 하더라도 상당한 어떤 지식을 겸비해서 모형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어, 되게 좋은 그, 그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때는 아이들이 정말 만들고 붙이고 자르고 이런 거에 되게, 어, 익숙해져 있던 시절이었어요. 지금보다 훨씬. 어, 요즘 뭐 엠지나 에이치지는 접착제도 필요 없이 그냥 다 만들어지잖아요. 그런데 이 시절은 상당히 공을 들여서 이렇게 만드는 것에 대해 이제 아이들이 좀 익숙해져 있던 시절이라서 점점 이 소프트 비닐이 이렇게 발매가 되고, 제 기준에는 굉장히 많은 양의 제품들이 발매가 되고 또 판매가 되고, 과학사의 이 피규어가 굉장히 막 이렇게 휘몰아치는 그런 시절이 됐었죠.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그 인기가 있는 드래곤볼 캐릭터들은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이렇게 뭐 손오공 제품 이렇게 좀 그 생소한 흰색 도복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었는데, 음, 이 제품 상당히 멋지죠. 만들고 나면 굉장히 멋지고, 이 정말 아이들이 그 이 아이들이 프라모델에서는 그 느끼지 못했던 어떤 입체감이라든지 이런 옷주름 이런 거를 보고 되게 좀 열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제 프라모델에서는 느낄 수 없는 어떤 그런 어, 캐릭터들, 만날 수 없는 캐릭터들, 그리고 어, 굉장히 그 커지는 사이즈, 이렇게 무천도사 이게 있으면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이거든요. 지금 요즘, 요즘 디테일에 비하면 상당히 옛날 수준인데요. 이렇게 만들고 나면 듬직한 무천도사를, 어, 이런 거는 정말 프라모델에서는 좀 불가능한 그런 제품인데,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만족도가 굉장히 컸었죠. 아마 그 제 방송 봐주시는 그 분들은 아마 대부분 이 소프비나 레진을 거쳐 가셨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이때가 어, 모용 생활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이 시절만 해도 이제 모형점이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문방구라든지. 그래서 야, 이거 들어왔나 저거 들어왔나 이제 가보기도 하고, 결국에는 이건 생산하는 이제 그 본점까지 찾아가는 그런, 어, 정말 탐험하는 것 같이 재밌게 모형 생활을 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음. 여기도 보면, 어, 소프트 비닐 모델 이렇게 돼 있어서, 아, 요거, 요거, 요거 기억나네요. 그 이게, 어, 아, 갑자기 생각이, 사일런트 메비우스에 나오는 그 주인공인데, 음, 요거 인형으로 예시가 많이 됐었죠. 그리고 요 인형도 발매를 했었고요. 이렇게 해서, 어, 여기는 이 만드는 게 칼라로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로 막 이 현실화가 막 되니까, 와, 그때는 이 정말 돈만 생기면 <laughs> 이거 정말 사러 다니고, 어, 사재기 하느라고 참 진짜, 어, 바빴던 시절이었네요. 이거 보면 이렇게, 어, 뭐 브로마이드 같이 이렇게 크게 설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완성도가 보여져 있고요. 여기에 이제 부품도 돼 있습니다. 음. 이게 초심자들한테는 굉장히 좀 난해한 어려운 그런 제품인데, 어, 뭔가 좀 도전 욕구가 생기잖아요. 아, 나도 이거 한번 좀 만들어 볼까? 저거 한번 좀 해보고 싶은데 뭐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많이들 구매를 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요거 부루마, 부루마하고 요 오토바이가 이 세트로 있는 이 제품.
어, 지금 생각하면 이 부르마 표정도 약간 좀 어색하고 이렇게 하지만, 어, 이 만화의 한 장면을 만날 수 있다는 이 생각에, 어, 굉장히, 어, 또 이렇게 보세요. 프라모델하고 이렇게 인형까지 같이 세트로 있는 매우 훌륭한 제품인 것 같아요. 혼다 엑스엘 백이십오라는 바이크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의외로 재고가 좀 늦게까지 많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문방구 좀 탐사할 때 마지막 끝물까지도 문방구에서는 좀 덜어 보였던 제품이에요. 아마 만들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이 돼서 잘 안 팔렸는지 제 생각에는 이게 기준이, 어, 재고가 조금 상당히 있는 그런 편이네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솔 모델, 그리고 엘핀, 뭐 이름이 많이 바뀌긴 하는데, 어, 가이버 시리즈도 이렇게 발매를 하죠. 그때 가이버 처음 우리나라 후레쉬맨 만화책으로 소개가 됐을 때 이렇게 뭐 오렌지 로드, 오나의 여신, 패트레이버 이렇게, 어, 이것들은 정말 다, 어, 금액이 사실 뭐 사천 원, 오천 원, 그리고 비싼 거는 만 원대 이렇게 저렴하진 않았지만, 어, 정말 되게 이 만들진 않아도 요거의 그 형태 디테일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가지고 열중했었던 그런 시절이네요. 근데 이 소프트 비닐은 그, 어, 한 번에 좀 대량을 뽑아야 되는 그런 그 자금적인 부담도 좀 있고요. 그래서 그 디테일도 이제 좀 흐물흐물해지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레진 쪽으로 많이 이제 넘어가시게 되죠. 이게 뭐 가이버, 그리고 요 북두의권, 북두의권도 이것도 저도 그 처음 발매됐을 때 사서 구매를 했습니다. 굉장히 멋진 이 라오죠. 얼굴도 상당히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아, 이거는 또, 어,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어, 이게 몸은 살색이고 이 바지는 또 검정으로 해줬어요. 그래서 대-, 도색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사도 그냥 세워만 놔도 상당히 멋진 그런 제품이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건 또 재미가 있네요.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부품을 분리를 해줬던. 음. 아까 여기 그 설명서 요 얼굴 또 등장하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소프비나 이런 게 인기가 이제 생기니까 점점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소프트 비닐 이런 거를 이제 그 판매를 하기 시작하죠. 이렇게 아카데미 마크를 단 란마, 되게 지금 보면 신기하지 않나요? <laughs> 정말 구십삼 년 유월이라고 돼 있는데, 어, 란마 이 만화책도 그 국내 굉장히 인기가 있었죠. 그래서 란마란 캐릭터도 좀 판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음, 제작은 그, 아, 보시면, 어, 여기 이제 기획 제작은 엘핀 모형이라고 돼 있잖아요. 나중에 이제 솔 모형으로 이름 바뀌는 곳에서 생산을 해서 이제 납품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렇게 조금, 어, 민감한 부분은 그때는 레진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메탈로 제작을 해서 넣어줬네요. 그래서 아, 요즘은 그 힘들게 이렇게, 어, 정말 도색 정말 이렇게 잘 하시는 분, 초고수들 분들 있지만 대부분 그냥 쉽게 칼라 칠해진 피규어를 구입을 하시죠, 대부분들. 그래서 음, 어, 물론 저도 퀄리티 좋고 예쁜 제품은 이제 구입은 하지만 예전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자기가 도색해서 조색해서, 어, 만들고 또 이렇게 완성까지 해보는 그런 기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아우, 저도 이렇게 좀 쌓여있는 것들을 언젠가 좀 하나하나 좀 만들고 이렇게 해봐야 될 텐데, 어, 시간이 허락을 <laughs> 좀 더 열심히 해야겠죠. 그래서 이제 소프트 비닐 인기가 이렇게 지속되면서 그리고 이제 레진 피규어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죠. 어, 메텔을 우리가 어떻게 만날 수 있었겠어요. 그 시절에는 정말 그 메텔, 하록선장 어릴 때 봤던 이렇게 캐릭터들이 발매가 되니까 정말 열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바베리샘, 그리고 뭐 이제 아주 초, 초딩들이 뭐 대학생이 되고 직장인이 됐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구입을 해서, 어, 그때 못 만났던 어릴 때 캐릭터들을, 어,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프라모델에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들을 이 레진 캐릭터를, 어, 만들어서 볼 수 있고, 어, 레진은 소프트 비닐에 비해서 훨씬 더 정교하고 머리카락 뭐 한 올이라든지 손가락 하나라든지 그런 것들이 정교하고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소프트 비닐보다 훨씬 인기를 얻게 되죠. 음. 그래서 저는 지금도 레진 작업이나 이런 거는 이제 종종 하고는 하는데, 어, 글쎄요, 이게 자국 캐릭터, 늘 갈증은 좀 자국 캐릭터예요. 우리나라 어떤 캐릭터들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우리나라에서 발매를 해서 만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은 나이를 먹어도 꾸준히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문방구 문화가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제 프라모델도 점점 자취를 갖추고, 어, 감추게 되고 고전프라라는, 어, 이런 지금 명맥을 받고 저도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그 입장인데, 아무튼 이렇게 취미 쪽도 점점 시대에 따라서 또 변해가고 사라지는 것도 있고 또 새로운 게 생기기도 하는 그런 얘기를 오늘 좀 넋두리처럼 한번 해봤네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